통계 자료는 전부 다 선관위에서 발표한 겁니다. 서울시의 당일 선거하고 사전 선거 득표율을 비교한 거거든요. 일률적으로 윤석열 대표는 사전 투표가 당일 투표보다도 10%가 낮고 이재명 후보는 당일 투표가 10%가 높습니다. 전 지역에서 호남 지방만 빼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일률적으로 전국에서 이렇게 나올 확률은 통계학자에 의하면 거의 식경분의 1입니다. 조작에 의하지 않고는 이런 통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저는 100% 조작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 다가올 대선에서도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확신합니다. 이번 6.3 대선은 이재명 후보가 전국에서 사전선거가 당일선거보다 20% 이상 이기는 진기한 통계를 만들어냈습니다. 반면 김문수 후보는 전국에서 사전이 당일보다 25%나 낮습니다. 이와 같은 패턴은 전국에서 균일하게 나타납니다. 이것도 기이한 현상입니다. 전라도에서는 지난 대선보다 격차가 더 커졌습니다.
신이 그렇게 만들어주려고 작정하고 이렇게 결과를 만들었다고 볼 수밖에 없다. 제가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.